자, 오늘은 CNN의 첫 페이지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국제뉴스에서는 가장 관심은 이 장면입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열었어요. 그리고 같이 기자회견도 했습니다. 기자회견 내용은 일단 기본적으로 같이 한 얘기들 중심으로 좀 풀어보면 되겠는데, 일단 내용으로 보자면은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을 하게 되면은 우크라이나에 유럽 평화 유지군을 배치한다는데 미국, 프랑스 모두 공감대를 가졌다. 특히나 이거를 마크롱 대통령이 제안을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수락을 하는, 그러면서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푸틴도 아마 좋아할 거다. 이 말인 즉슨 그 뒤에 붙은 거는 푸틴한테는 내가 얘기할게 라는 뜻이 담겨 있는 거죠. 일단은 미군은 안 들어가고 유럽이 군대를 파견한다. 대신에 이건 분명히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유럽군이 싸우러 가는 건 아니다. 종전이 된 다음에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가는 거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다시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할 뿐이지 러시아를 몰아내는 역할을 하는 건 아니다. 여기까지 이제 얘기가 돼 있는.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이제 공개를 한 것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 아마 미국으로 올 것이다. 그래서 광물협정의 최종 의견 접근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광물협정이라는 게 뭔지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이제 뭐 우크라이나에 있는 희토류라든가 뭐 기타 등등을 이제 미국 주도로 개발을 하겠다. 그래서 이거 완전히 뭐 날강도 아니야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일단 720조라는 금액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갖고 말들이 많았었는데, 젤렌스키 대통령도 그 금액에 대해서는 오케이, 수긍을 했고, 대신에 안전보장만 좀 잘 해다오, 이 부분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지금 안전보장 부분을 유럽 평화유지군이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젤렌스키의 반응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이제 앞으로 종전협정에서 남은 변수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프랑스 대통령이 이렇게 이런 기사만 보면은 지금 트럼프와 마크롱의 대화가 무척 잘 된 것 같은 분위기이긴 한데, 역시 CNN 기사입니다. 제목은 기자회견을 열었다까지 돼 있는데 그 밑에 소제목에 보면은 국내 언론에는 아예 다뤄지지도 않은 제목이 달려 있어요. 뭐냐면은 요 대목입니다.
트럼프는 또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 잘못된, 그러니까 좀 사실이 아닌 주장을 했다. 그러면서 마크롱은 트럼프의 말을 가로막았다. 그러니까 이게 정상회담을 하는 도중에 뭐 평소에도 보통 사람들끼리도 얘기하고 있는데 상대방 말하는 게 틀린 얘기를 하거나 또는 마음에 안 들면은 말을 중간에 끊죠. 내지는 뭐 답답해가지고 뭐 다 아는 얘기 하는데 자꾸 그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어쨌거나 상대방의 말을 끊는 건 좀 무례한 행동으로 보통 이해가 되죠. 정상회담에서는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그런데 마크롱이 트럼프의 말을 심지어 끊었다. 양국 간의 관계가 정상적이지 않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유럽 평화유지군이라는 하나의 그 내용에는 어느 정도 의견 접근을 이룬 것 같지만은 서로의 어떤 감정선이라는 거는 굉장히 지금 악화될 대로 악화되고 있구나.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지난 2차 대전 이후에 그야말로 맹방이었던 미국과 유럽의 관계가 이제 굉장히 많이 악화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 되겠죠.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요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만든 그 소셜 미디어 트루스 소셜입니다. 여기에 글을 올렸어요. 이 양반 올리면 한 번 올리면 꽤 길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이게 전문이거든요. 뭐 그렇게 긴 편도 아니에요. 뭐 나름 다양한 그 어젠다를 다뤘습니다. 마크롱과의 정상회담부터 시작해서 우크라이나 얘기 나오고 마지막에 이제 푸틴 얘기까지 나와요. 여기서 주목되는 거는 마지막에 나오는 푸틴 이야기예요. 뭐라고 써놨느냐? 나 이제 푸틴하고 아주 진지한 대화를 한다. 근데 진지한 대화라는 게 당연히 우크라이나전 종전 얘기도 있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표시된 거 있죠. Economic Development Transaction을 하겠다. 어떤 경제 발전을 위한 거래를 하겠다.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면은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 마크롱과의 정상회담이라는 그 사진도 안 쓰고 그 내용도 안 하고 오히려 지금 트럼프는 푸틴하고 경제 발전 딜을 하겠다고 얘기하고 있다 라는 게 월스트리트 저널의 제목이에요. 지금 대서양은 멀어지고 있다고 했죠. 근데 북극해는 가까워지고 있어요. 미국과 러시아는 이제 북극해를 통하면 더 가깝게 갈 수 있겠죠. 왜 의미가 있느냐? 아, 여기 또 하나 더 있구나. 하나 더.
그리고 이제 마크롱하고 만날 즈음 해서 이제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아, 푸틴은 독재자 아닙니까? 젤렌스키는 독재자라며 푸틴은 독재자 아닙니까? 그랬더니 트럼프의 대답이 명언입니다. 나는 그런 단어 가볍게 쓰는 사람이 아니야. 바로 며칠 전에 젤렌스키더러 독재자라고 딱 명시적으로 얘기했던 사람이 푸틴을 두고는 독재자냐고 물었더니 나는 그런 단어 가볍게 쓰는 사람 아니야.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너무 간단하죠. 나는 푸틴은 좋아. 젤렌스키 마음에 안 들어. 그 어줍지 않은 그 코미디언 나부랭이 나는 마음에 안 들어. 그래, 푸틴 상남자지. 나 푸틴 좋아. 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걸로 누가 봐도 이해가 되는 상황이 되죠. 푸틴도 또 장단을 잘 맞춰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하고 희토류 협력이 준비돼 있다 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지금 우크라이나의 팔을 쥐어 비트는 게 이제 희토류를 비롯한 광물자원 개발권이죠. 요 이제 미국의 선상을 푸틴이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과 희토류 협력이 준비되어 있는데 우크라이나의 점령지 매장분까지 포함을 하겠다. 정확히 얘기하면은 그 푸틴 대통령은 새 영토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미 종전이 끝나지 않았지만은 지금 그 우크라이나를 보면은 지금 이게 우크라이나 지도입니다. 여기 얼룩덜룩하게 된 게 다 저기 광물 매장지, 이 색깔별로 이제 매장돼 있는 광물의 종류가 다른데 뭐 그 광물 종류까지 우리가 볼 건 아니겠고, 포인트는 뭐냐? 이 아래쪽에 좀 불그스름하게 돼 있는 게 이게 이제 저 오른쪽은 러시아 영토란 말이에요. 러시아에서부터 크림반도는 원래 강제 병합을 했었고, 크림반도로 이어지는 저 돈바스로부터 이어지는 이 회랑 지역을 확보를 했다는 거죠. 이게 이제 푸틴은 이미 전쟁의 목적을 달성을 한 거예요. 이게 뜻밖의 너무 길어지고 뜻밖의 돈을 너무 많이 쓰고 뜻밖의 너무 많은 사람이 죽어서 문제인 것이고, 어떻게 전쟁을 끝내야 될지 몰라서 쩔쩔매고 있었을 뿐이지, 사실은 이미 이 전쟁을 일으킨 전략적인 목표는 푸틴으로선 달성을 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광물의 매장 지역을 쭉 한번 보시면요. 물론 이 위에 흰 부분, 지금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지 않은 여전히 우크라이나 영토로 남아있는 부분에도 광물이 있지만, 요 알짜배기 광물들이 저 완전히 빨간 선 있죠? 그 여기 저 푸르딩딩한 거하고 완전히 빨간 거하고 있는데, 완전히 빨간 게 지금 얘기가 되는 희토류입니다. 보시면은 물론 이 하얀 부분에도 있지만 저기 불구스름한 부분에도 완전 빨간 부분이 뭉탱이로 들어가 있죠.
지금 희토류가 문제가 된다 그러면은 사실은 지금 우크라이나가 영유하고 있는 지역보다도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이 더 알짜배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로서는 야 이거 그래 미국 애들아 여기 들어와서 니들이 장사해도 돼. 아, 니들이 캐가도록 내가 도와줄게 라는 사인을 딱 보내는 거죠. 이렇게 되면 뭐 트럼프로서는 불감청 고소원, 사실은 불감청 정도가 아니라 이미 얘기를 했겠죠. 지난번에 푸틴하고 1시간 반을 통화했다 그러지 않았어요? 1시간 반을 통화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대화가 오갔을 것이고 그 중에는 이런 자원 배분 문제까지도 얘기가 돼 있었겠죠. 더 나아가서 뉴욕타임즈는 이 부분을 톱기사의 제목으로 뽑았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에 직접 방문할 가능성을 내비쳤다. 실제로 원문을 보면 뭐 당장 언제 방문하겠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5월달 이전에는 어려울 거다라는 얘기도 했는데 지금 기싸움을 벌여야 되는 상황인데 이 중요한 협상을 앞두고는 네가 와, 아니야 네가 와, 서로 이제 이 싸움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실제로 먼저 가는 사람이 아쉬운 사람이 되는 것이고, 요걸 가지고 늘 싸움을 하다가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번에도 사우디에서 협상이 벌어지는 요런 상황이 마련된 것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넙죽 내가 러시아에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누가 봐도 지금 아니 급한 거는 사실은 러시아인데 트럼프가 계속해서 뭔가 더 다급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다. 트럼프가 협상의 달인이고 거래의 달인이라고 하는데 요 거래 기술이라는 게 지금 유럽을 상대로라든가 뭐 동맹국을 상대로는 너무 잘 먹히는데 정작 통해야 될 러시아나 중국을 상대로는 이게 제대로 먹히고 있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여러모로 드는 거죠. 간밤에 이제 그 유엔에서 러시아 규탄 결의안이 채택이 됐어요. 이거 미국이 주도하던 건데 미국은 이번에 빠졌고 심지어 러시아를 침략자로 규정하는 문구를 빼가지고 자 침략자만 빼고 그냥 전쟁 끝내자 정도 톤으로 규탄을 좀 규탄안을 채택하자라는 수정 제안도 했는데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 너 지난번까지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 그러면서 미국안이 배제가 되고 그냥 유엔 총회. 유엔 총회는 안보리는 미국의 어떤 그 거부권이 있기 때문에 뭐 미국이 반대하면 안 됩니다. 근데 유엔 총회는 그야말로 국민투표 같은 거라서 그냥 아무리 큰 나라든 힘센 나라든 작은 나라든 힘없는 나라든 돈 없는 나라든 그냥 무조건 한 표예요. 그래서 총회 결의는 어떤 의미에서는 더 채택되기가 좀 쉬운 측면이 있고 강대국의 입김이 좀 덜 발휘되는 경향이 있죠. 결국 총회 결의로 유엔에서 이렇게 미국의 뜻이 관철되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이거를 제가 소개해드린 여러 미국의 뭐 메이저 언론들이죠. 이 기사를 지금 국내에서 지금 TV를 켜시면은 다 이 기사를 지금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미국의 메이저 언론들은 이거 다루지도 않습니다. 유엔이라는 게 어차피 허울뿐인 겉껍데기라는 거를 미국인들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죠. 유엔이라는 것 자체가 미국이 없으면 운영조차도 안 될 거고, 그런 유엔이 지금 미국의 뜻에 반해서 이런 결의를 채택한다는 게 미국이 보기에는 참 웃기는 일이라는 시각이 좀 반영이 돼 있겠죠. 그리고 뭐 이게 뭐 무슨 구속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국제 여론의 단면을 보여주는 건데, 뭐 국제 여론이 이렇다는 거를 트럼프가 몰라서 지금 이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유럽은 지금 러시아를 규제를 하지 못해서 안달이에요. 러시아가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거는 러시아의 석유를 지금 갖다 팔기 때문이고, 그래서 그 석유 재산 동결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동결한 재산, 지금 심지어 유럽에서 무슨 얘기까지 나오면은 이미 동결을 해놨어요. 근데 이제 계속 우크라이나 전쟁 비용을 줘야 되잖아요. 유럽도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동결한 러시아 자산을 가지고 그 이자를 지금 우크라이나에 주고 있는 건데, 이거 이자만 갖고 이럴 게 아니라 어차피 동결했고 얘들은 침략자니까 이 동결 자산을 동결 상태로 둘 게 아니라 매각을 해버리자. 그래서 새로운 재원을 만들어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지. 그럼 우크라이나를 지원을 넘어서 그럼 평화유지군 재원도 그런 식으로 마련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쉽게 얘기해서 지금 어떻게든 러시아의 돈줄을 죄어보겠다. 이게 유럽의 인식. 거기다가 동결 자산을 아예 매각을 해버리겠다. 이거는 우물을 아예 말려버리겠다. 우물을 말리겠다. 더 나아가서 우물을 아예 메워버리겠다. 이렇게까지 나오는 게 미국의 인식인데, 그게 아니라 미국은 지금 아, 너 지금 목이 마르니? 내가 우물 파줄게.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 이게 이제 미국과 유럽의 기본적인 인식이다. 그래서 애시당초에 처음 보여드렸던 미국과 마크롱의 정상회담 장면.
기사만 보면은 유럽 평화유지군의 파견 배치에 합의했다. 뭐 마크롱 잘난 척하더니 트럼프 앞에 가서 뭐 별것도 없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그 이면에서 지금 벌어지는 일들을 쭉 보면은 이면도 아닙니다. 겉으로 봐도 약간만 각도를 달리해서 보면은 실제로 지금 대서양을 사이에 둔 미국과 유럽의 거리가 얼마나 멀어지고 있는지, 또 동시에 유럽을 사이에 두고 있는 미국과 러시아는 얼마나 가까워지고 있는지 여실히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 있는 거죠.